이야, 여기 진짜 재밌다!
이야, 여기가 바로 아이들의 지상낙원이구만.
도와주세요, 도깨비님. 친구가 사라졌어요.
그래? 그럼 우리가 찾아줄게. 근데 조금 무서운데. 일단 여기까지 오긴 했는데 네 친구는 어디 있지?
대장! 아니야! 대장, 갑자기 사라져서 너무 무서웠어요.
친구를 찾아서 다행이다. 여긴 옛날 살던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곳이에요. 도깨비님들, 오늘 진짜 고마워요.
고맙긴. 근데 공룡들 튀어나오는 거미열차 진짜 재밌었는데. 아쉬우니까 다음에 또 놀러와야지.
언제든지 오세요. 그땐 저 바니랑
탄이가 더 재미있게 안내해드릴게요.
<laughs>